일단 다치는 건 조심해야 돼. 어, 희한하게 나가는 삼재면은 다치는 수에 걸릴 수가 있거든. 크든 작든지 간에. 근데 지금 다치는 수가 조심하라는 얘기가 나오고, 또 머리 아픈 일에 휘말릴 수가 있어. 희한하게. 내 의지랑 상관없이 뭐 우리 머리 아픈 일을 하면은 뭐 구설, 간재 이런 일이 될 수가 있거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남의 일에 막 나서거나 하지 말고, 인정이 많다 보면 막 나서게 되어 있거든. 하반기를 들어서면서 좀 그런 기운들이 거쳐져. 어, 또 새로운 기회의 문도 열리고 운도 들어오고 또 인연의 문도 열리고, 남자는 여자가 될 수도 있고 어, 여자는 남자가 될 수도 있고, 이제 내 운기가 변하면서 대운이 오는 자손들도 있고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서 닭띠를 세 번째로.
음. <laughs> 아유, 우리 닭띠들 뭐 삼재 삼재 해갖고 금전으로 힘든 자손들도 많았고, 집안으로다가 이제 이별수를 겪어서 힘든 자손들도 많고, 그러면서 그 가정에서 또 이제 나의 운기가 바뀐 자손들도 많고, 음, 그랬는데, 우리가 나는 닭띠를 생각하면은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게 인정이 많아. 닭띠가 성향이 강한 듯 하면서도 결국엔 보면 굉장히 인정이 많은 그런 사람들이 많거든. 인정이 진짜 많고 정이 많고 눈물도 많고, 그리고 막 신경질적인 면도 많은데 신경질 내면서 해줄 거 다 해줘. 또 막 투덜대면서도 그래놓고 혼자 또 상처 입는 경우도 많고, 어떻게 보면은 착해 사람들이 이제 그런 성향을 많이 가졌는데, 어, 올해 이제 우리 닭띠들이 남아있는 그 기운들을 보면은 나가는 삼재인 만큼 일단 다치는 건 조심해야 돼. 어, 희한하게 나가는 삼재면은 다치는 수에 걸릴 수가 있거든. 크든 작든지 간에. 근데 지금 다치는 수가 조심하라는 얘기가 나오고, 또 머리 아픈 일에 휘말릴 수가 있어. 희한하게. 내 의지랑 상관없이 뭐 우리 머리 아픈 일을 하면은 뭐 구설, 간재 이런 일이 될 수가 있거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남의 일에 막 나서거나 하지 말고, 인정이 많다 보면 막 나서게 되어 있거든. 그러니까 그렇게 아예 시끄러운 일에는 조금 발을 빼고 몸 좀 사리고, 뭐 도와주지 말란 얘기가 아니라 좀 봐가면서 그런 것도 좀 하고, 그렇게 하면은 나, 나는 삼재라도 문서운도 들어오고 또 귀인의 문도 열리고 귀인으로 인해서 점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와. 하반기 운세는 진짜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게 내가 보는 거는 귀인의 문이야. 그냥 나를 희한하게 잘 봐서 내가 뭐를 하는데 자꾸 도와주려는 사람들이 있다 보면은 그냥 성공할 수밖에 없거든. 어, 근데 그런 문들이 열리니까 우리 닭띠들도 삼재를 겪으면서 힘든 일 많았을 건데 용기 내서 남은 우리 신축년 한 해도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자손들이 되길 바래요. 우리 이십구 세 이제 계유생들 보면은 뭐 아홉 수 아홉 수 해갖고 뭐 죽으라 죽으라 하질 않았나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자손들이 있는데, 한 칠십 퍼센트는 좀 힘들었어 그렇게. 내가 볼 때는 그냥 뭔지 모르게 힘든 일이 계속 생겼어. 이십구 세들 계유생들 보면은. 나머지 한 삼십 퍼센트들은 조금 그래도 뭐, 뭐, 뭐 이렇게 무탈하게 갔다 그러면은 칠십 퍼센트들은 힘든 일이 많았는데, 하반기를 들어서면서 좀 그런 기운들이 거쳐져. 많이 거쳐지면서 자기가 힘든 가정 속에서도 극복을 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했던 자손들은 뭔가 새로운 기운으로다가 돌아가서 나에게 또 새로운 기회의 문도 열리고 운도 들어오고 또 인연의 문도 열리고, 남자는 여자가 될 수도 있고 어, 여자는 남자가 될 수도 있고, 이제 직장이 없었던 그런 어떤 인연이 직장으로도 인연이 들어올 수도 있고 어, 이렇게 인연의 문이 열린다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우리 사십일 세 신유생들 보면은 마음고생을 참 많이 한 자손들이 많아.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, 그리고 이 사십일 세 신유생들이 보면은 집안에 가장의 역할을 하는 자손들이 많아. 그러니까 일단 마음이 좀 천성이 조금 착하고 뭔가 남을 이렇게 좀 배려하고 이제 보살 같은 사주들을 안고 있는 자손들이 많겠지. 그러다 보니까 집안에 좋든 나쁘든 이런 일을 다 자기가 조금 앞에 나서서 해결해야 되는 이런 친구들이 많은데, 좋은 일이 또 많이 생겨 앞으로는. 하반기 때는 그냥 어떤 이별수를 겪으면서 힘들었던 자손들이 있었으면은 이제 내 운기가 변하면서 대운이 오는 자손들도 있고, 사업을 하는 자손들은 사업으로 번창을 하고, 이제 직장에서다가 어 막 승진이 안 돼갖고 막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 그러면 승진의 운도 들어오고, 이때까지 어떤 어떤 배우자의 운이 없어갖고 못 만났다 그러면은 남자 여자 간의 인연의 운도 들어온다 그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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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혼도 포함되나요?
음. 그럼 포함되지.
어,
음, 그래서 좋은 기회에 인연의 운이 들어오는 만큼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는 일들이 많아요. 음, 그리고 이제 우리 오십삼 세 기유생들 보면은 의외로 답답한 사람들이 많아.
네.
착한데 답답해, 남들이 볼 때는. <laughs> 어, 외골수적인 면이 많아.
융통성이 없다. 아,
모범적이야. 근데 한편으로 보면 유두리가 없어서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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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밖에 못하지 이런 자손들이 많은데, 이 자손들도 의외로 답답하게 살아왔던 자손들이 많은데, 이제는 여기서 남의 밑에 있다가 나와서 내 거를 해야 될 자손들도 있고, 뭔지 모르게 이제는 시작을 해야 될 자손들도 있고, 아니면 직업의 변동도 생겨. 그런 운은 반드시 들어와. 그러면서 벌써 마음이 들썩들썩한 자손들도 있을 거야.
좋은 변동이죠, 선생님?
좋은 쪽으로 변동이지. 어, 뭔지 모르게 들썩들썩하는 자손들은 조금 조언을 좀 받아봐봐.
어, 음.
뭔가 어떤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서 아니 이렇게 있지 말고 이렇게 가라는 이런 기운의 변동이 들어오는 거거든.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변화가 또 들어오고 해요.
여기까지만 들어봐도 닭띠 분들이 대체로 다 좋, 좋으시네요.
그러니까 내가 나는 뭐 나쁜, 나쁜 때가 있나. 그, 근데 그렇게 나와.
어,
어, 진짜 근데 내 좋게만 일부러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나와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육십오 세 정유생, 여기도 고지식해. 의외로 고지식한 분들이 너무 많아갖고, 어떻게 보면은 <laughs> 사람들은 이제 뭐 순수하고 정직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, 사회생활을 함에 있어서는 막 신경질이 날 때가 많지. 이런 사람들을 세-, 대하다 보면은 A, B, C, D 뭐 이런 또 여러 가지 유형을 놓고 막 얘기를 하다 보면은 다른 거는 또 다 아니라 그러고 오로지 자기가 생각하는 것만 또 이렇게 좀 맞다라고 이렇게 조금 어, 외골수적인 면이 많은데, 우리 정유생 분들은 건강 챙기라 그래. 건강을 좀 생각할 때가 된 것 같아. 하반기 때는 물론 자기가 하고 있는 일도 중요하지만 일보다는 건강으로다가 먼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. 건강으로다가 조금 안 좋게 좀 치고 들어오는 그런 기운들이 많거든. 그래서 내 몸 컨디션이 안 좋거나 이러신 분들은 뭐 건강검진도 좋고 내 몸을 좀 보호할 수 있게끔 뭔가 좀 신경을 좀 써야 되겠지.
음.
음.
하반기 넘어가기 전에 건강검진 좀 받으시면은.
받으면 그럼 좋지. 닭띠 여러분들 삼재 겪느라 애 많이 썼어요. 나가는 삼재라도 좋은 기운들로다가 하, 하반기에는 모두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거를 이룰 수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 변화 변동을 겪으면서 마음 아팠던 자손들 제가 오늘 용기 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